네, 여러분 잠시 후 주식 라이브 방송 간단하게 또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종목을 필터링 하다가 그냥 버리기에는 아까운 종목 8개를 한번 간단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은 강보합을 기록한 그런 하루였다라고 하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그 다음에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오늘 또 수익을 내셨고 또 수익을 확정 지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주식 투자에서 어쨌거나 수익을 낸다는 것은 고수다, 이렇게밖에 말씀을 좀 못 드리죠. 실질적으로 본인의 어떤 투자의 전략을 갖고 수익마저 많이 낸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뭐 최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날씨도 추운데요. 오늘은 추세가 좋은 종목 탑 8을 한번 가져와 봤으니까 여러분 스스로 필터링을 한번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잘 들리는지 잘 들리겠죠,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걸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테마 추세가 좋은 탑 8 우리 아도파파 thank you very 감사. 자, 어쨌거나 이제 추세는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추세가 좋은 종목을 위주로 항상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는 게 좀 어떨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좀 효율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추세하고 실적은 놓치지 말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먼저 오늘 홈런 3개, 홈런 3개. 오늘 감사하다라는 코멘트 있었고, 우리 유튜브 가입해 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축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최순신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어쨌거나 과거 저희 주식 프리패스반, 네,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유니트론텍이 일단은 쌍고점이 왔죠. 예, 쌍고점이 왔는데 느낌적으로 내일마저 거래량 실으며 돌파한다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내일마저 한번 급등한다라고 한다면 일부 비중을 수익을 확정 짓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건데 과연 어떨까요? 그죠? 예. 오늘 이제 50% 팔아서 수익을 확정 지은 분도 있었고요. 내일마저 급등한다라고 한다면 또 한 번 정도 수익을 내주는 것도, 수익을 확정 짓는 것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역시 이제 한글과 컴퓨터. 예, 중요한 건 뭐 여기, 여기, 여기를 돌파하는 이런 자리는 예, 절대적으로 놓치지 말았어야 된다. 뭐 이런 생각 듭니다. 제가 이제 원래 좋아하는 돌파 매매인 것이니까. 예, 아무튼 또 역시 축하를 드립니다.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급등한다라고 한다면 저로서는 저의 스타일은 수익을 확정 짓는다라고 하는 점. 그러나 그것은 각자의 선택이다라고 하는 점. 자, 오늘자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아침에 여러 개 종목을 언급했었죠. 예, 그 중에서 어쨌거나 유니테크노가 오늘 뭐 장중 거의 25% 급등을 했었다. 네, 그러면 뭐 수익을 한 번 정도 확정 짓는 것도 좋았겠다. 진심으로 또 축하를 드리고요. 커피를 또 보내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가 여러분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고 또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첫 번째, 두 번째, 추세하고 실적. 우리 유튜브를 보면은 어떤 분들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설춘환 교수는 왜 이렇게 많은 종목을 언급하냐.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우리가 뭐 제가 이러한 유튜브에서 한두 종목을 계속해서 언급한다. 이것은 맞지 않는 거죠. 또 종목이 여러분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일단 추세하고 실적만 좋다면, 예, 추세하고 실적만 좋다면, 예, 언제나 저희 유튜브에서 관심 종목에 언급될 수 있겠다. 그러다 보니까 추세가 늘 바뀌잖아요, 여러분. 예, 실적도 바뀌기도 바뀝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1년에 글쎄요, 못해도 여러분 한 200개에서 500개, 예, 1년에 200개에서 500개 정도는 언급이 되지 않을까. 거기서 이제 각자의 선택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사라, 추천한다. 예. 미래를 알 수 있을까? 쉽지 않죠, 여러분. 예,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예, 남의 돈을 함부로, 예, 잘 모르면서 뭐 한두 개의 종목을 계속 집중적으로 사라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위험하죠. 또는 뭐 3, 4년을 보고 사라 이런 것들도 약간 좀 뜬구름 잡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거나 추세하고 실적이 좋은 종목이라면 언제나, 그죠? 예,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 다만 최종 책임은 본인의 책임하에 주식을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히 강의 광고 두 개. 다가오는 토요일 밤 9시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하고요. 자, 1월 18일부터 진행하는 제1기 온라인 재테크 스터디반. 예, 요런 반에서 이제 앞으로 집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기를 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가져왔습니다. 추세가 좋은 종목 8개. 그냥 저만의 스타일대로 뽑아보았다. 나머지는 이제 각자가 필터링을 해봐야 된다. 여러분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추천 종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 공부를 잘 해봐야 된다. 자, 오늘 저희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버넥트. 계속해서 눈에 들어오네요. 그죠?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실적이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거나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런 대량 거래들은 이제 매집의 흔적, 손바뀜, 그죠? 네, 그래서 지금은 충분히 더 슈팅을 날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추세만 놓고 본다면 너무 좋다, 그죠? 네, 그냥 갈 수도 있고 조정 눌림목으로도 갈 수 있겠다. 첫 번째 버넥트, 버넥트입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는 동인기연입니다. 동인기연. 자, 동인기연은 상장 후에 35,000원, 35,000원. 예. 물론 이제 공모가 이런 것들은 다 뭐 판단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계속해서 주가 하락 추세 때는 사는 거 아니고, 지금은 이제 오히려 상승 추세를 탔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곧바로 갈 수도 있고 조정 눌림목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동인기연, 네, 이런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이제 기준을 정하면 되죠. 네, 나는 5일선이다, 10일선이다, 21선이다, 그죠? 예, 그래서 어디까지, 예, 조정 눌림목까지 기다릴 거냐, 그런 부분들만 잘 판단하면 될 것 같은 종목 동인기연. 여러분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엔텔스입니다. 자, 엔텔스는 지난 9월달 그냥 폭등했죠? 폭등 8,450원. 폭등 후에 못 팔아먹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오히려 더 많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이럴 때 여러분 수익을 확정 지어야 돼요. 다시 한번. 여러분 상한가 쳤죠? 자, 그 다음날. 그러니까 아까 유니트론텍 한글과 컴퓨터는 내일 잘 팔아먹자. 못 팔아먹으면 최악의 경우에 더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점. 예. 요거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관건은 이제 여기 나중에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더욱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텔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엠아이큐브 솔루션입니다. 엠아이큐브 솔루션. 자, 여러분 여기 보면은 상장 후에 일단 여기 얼마죠? 거의 뭐 4만 원이죠? 4만 원 좀 넘게. 그러다가 약 3분의 1 토막. 예. 그러다가 이제 주가는 서서히 바닥을 다지는 그런 분위기. 거래량 실으면서 조만간 슈팅 충분히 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엠아이큐브 솔루션입니다. 엠아이큐브 솔루션. 이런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다만 여러분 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해서 좋다라면 관심 종목에 담아두자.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셀바이오 휴먼텍입니다. 셀바이오 휴먼텍. 자, 셀바이오 휴먼텍은 계속해서 이제 하락 추세였다가 최근의 흐름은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앞에 이제 대량 거래들. 그래서 여기 거의 다 왔죠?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참 좋은 자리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요런 것들이 이제 전부 다 우군이 되는 자리인 거니까 그런 분들을 좀 잘 체크하면 좋을 것 같다. 이제 다만 아쉬운 것은 최근에 거래량이 좀 별로 없는데 추세는 좋은데 조만간 팡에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셀바이오 휴먼텍. 여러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 저를 믿고 사시면 안 되죠. 이런 좋은 종목들도 있다. 또는 이런 종목도 있다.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가 이런 종목 받아서 스스로 필터링해서 좋다면 관심 종목 또는 매수. 설 교수가 얘기했지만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그러면은 관심 종목에서 제거. 이런 것들은 각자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예, 각자가 하면 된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입자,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 그렇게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RS 오토메이션입니다. RS 오토메이션. 네. 자, 일단 RS 오토메이션은 지난 9월 달에 일단 거래량 실으면서 21,000원까지 갔다가 오히려 더 급락했어요, 여러분. 예. 그러다가 이제 지금의 흐름이 상당히 좋죠? 예, 지금의 흐름이 상당히 좋은데 특히 여기 17,000원을 오히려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그 자리는 참 좋은 자리, 개인적으로는. 예. 그리고 이제 앞에 매물대를 이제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 예, 관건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의 추세는 뭐 나쁘진 않아 보인다. 그죠? 예, 그런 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마지막 두 개. 우리 꿀잠 베개 필터가 잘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특히 우리 가입자분이니까 더욱 잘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일곱 번째 관심 종목은 네, 에이텀입니다. 에이텀.
자, 에이텀은 상장 후에 59,500원 그대로 한 3분의 1 토막 이상 더 난 거죠. 예, 그러다가 대량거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손바뀜, 매집의 흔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조만간 시간이 필요할 뿐 슈팅 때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에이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여덟 번째 종목은 여러분 밀리의 서재입니다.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과 유튜브 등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밀리의 서재. 다만 여러분 이제 차트를 보시면 계속 이제 우하향했다가 이제 사부작 사부작. 예, 지금의 추세는 너무 좋다. 전부 다 우군 우군. 다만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여부만 고민하면 될 것 같은 밀리의 서재. 다만 여러분 이런 종목을 살 때 항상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만 한다. 예. 오히려 이거는 17,000원에 사서 오늘 뭐 23,000원, 26,000원까지 갔잖아요. 예, 어디선가 팔아먹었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것이다. 그것은 각자의 기준과 각자의 선택. 예, 밀리의 서재, 예, 수익이 많이 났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조금 남아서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우리 특히 가입자분들을 위주로 예, 종목 한 몇 개만 해볼까요? 자, 우리 가입자분들 궁금한 종목 우선적으로 하고 나머지 분들도 시간이 되면 예, 몇 개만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10시까지만 해보죠, 여러분. 예, 시간은 10시. 자, 우리 가입자분들 하시고 우신 시스템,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 자, 우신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가 나쁘진 않은데 지금 여기를 반드시 지지해야 돼요. 지지해야 돼요. 여기 지지해야 되고 떨어지면 오히려 바로 매도. 그럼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죠? 거래량도 좀 없습니다만 반드시 저 선을 지지해야 된다. 선을 지지 못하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그냥 제 생각이에요. 얼리 버드 027. 예. 027도 이제 잘 팔아먹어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예, 잘 팔아먹어야 될 것 같다. 사실 이제 어찌 보면은 개인적인 생각인데 고점에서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윗꼬리는 한 번 정도는 수익을 확정 짓는 것도 좋지 않을까? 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우리 정민님. HMM, 예, HMM. 이제 HMM은 이제 이미 이슈는 끝났잖아요. 예, 하림으로 인수가 됐기 때문에 적당하게 또 잘 팔아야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런 생각 듭니다. 참고하시고. 플래티어.
자, 플래티어도 이제 뭐 가격은 부담스럽진 않네요. 그죠? 예, 거래량만 좀 증가하면 좋겠다. 예, 조금 더 갖고 있어도 좋지 않을까? 우리 전희권님 참고하시고요. 남상욱, 로체 시스템즈. 흐름 좋네요. 그죠? 로체 시스템즈. 예, 흐름 좋습니다. 이게 어저께인가 우리가 언급했던 종목인 것 같은데, 로체 시스템즈 잘 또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 대량 거래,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는 상당히 좀 좋은 자리가 아니었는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그런 타점 참고하시고요. RN, SBB 테크, SBB 테크. 역시 뭐, 요것도 흐름은 나쁘지 않은, 그죠? 예, 여기, 예, 요렇게 해서 위에서 놀면, 매수 홀딩 뭐 이런 부분들 부담스럽진 않아 보이고, 그 다음에 아도파파, 예, 트루엔은 뭐 계속해서 홀딩 타임이라고 보고요. 예, 큐렉소도 여전히 뭐 홀딩 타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수정 크리스탈, 제주반도체. 이제 한 번 정도는 던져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제주반도체 약간 좀 불안해질 수 있겠다. 왜냐하면 4,000원대부터 뜬 거예요. 5배 떴어요. 수정씨 잘 참고하시고, 또 함부로 이런 종목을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건 약간 좀 불편하다. 물론 더 갈 수 있죠. 예, 그러나 지금은 수익을 확정짓는 타임으로 보는 게 타당하지 않을까. 우리 정광임 씨 드림 시큐리티. 네. 지금 뭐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여전히 한 요 정도의 선에서 스탠바이 하면 어떨까? 5일선, 11선. 예, 우리 정광임 씨 지금 저 굵은 선 위에서 놀면 계속해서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조심. 아, 이렇게. 예, 다만 우리 광임 씨도 익절에 대한 기준이 있겠죠? 그 기준에 반드시 온다면 수익을 확정짓는 센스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 다음에 노노맘, 드림텍. 흐름 좋죠? 드림텍도 흐름이 좋네요. 그죠? 드림텍 좋고, 흐름이 좋고, 관건은 이제 여기네요. 14,000원대. 거래량 실으면서 14,000원을 오히려 돌파한다면 더욱 좋겠다. 응? 누구야? 노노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하시고, 예. 수익이 많이 나길 기대합니다. 우리 여러분 모두. 아까 얼리버드님 하셨고, 한 번만 합니다. 그 다음에 차트 연습생 에코플라스틱. 에코플라스틱도 나쁘진 않은 흐름, 그죠? 여전히 그냥 요선 대응하면 어떨까? 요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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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흐름은 나쁘지 않다. 실적도 좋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임명심, MK전자, MK전자. MK전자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네, 그죠? 예, 가격적으로는 별로 부담스럽진 않고, 오늘 어쨌거나 이제 121선에 한번 맞았는데 흐름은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흐름은 나쁘지 않다. 그렇게 하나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누구야? 푸르게 한일단조, 한일단조. 한일단조도 뭐 아직까지 뭐 흐름은 나쁘진 않죠? 흐름은 나쁘지 않은데 다만 이제 팡팡 갈 수 있느냐 여부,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그림을 좀 그리면서 가야 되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돌처 대덕전자, 대덕전자.
뭐 나쁘지 않죠? 흐름은. 예, 뭐 최악의 경우 21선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요선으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뭐 종목들은 좋은 종목들이니까 파이팅 하시고, SRS, 러셀도 다시 차트를 예쁘게 만들고 있다. 예, 한 번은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가격 부담스럽지 않고, 그죠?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SRS. 예, 나중에 예, 폭등하길 기대합니다. 네, 폭등하기를 기대합니다. 좋습니다. 예, 우리 또 오늘 라이브 방송 또 한번 간단히 해봤는데, 예, 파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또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보니까 인벤티지를, 이 회사가 좋은 회사인가, 실적이 예, 좋은 회사인가를 한번 체크해 봤어야 되는데, 어제나 지금은 추세가 약간 깨지는 분위기죠. 예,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럴 때 21선을 깨버리면 상당히 좀 불편해요. 예, 지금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YU님도 예, 폭등하기를 기대합니다. 그죠? 폭등하기를 기대한다. 하여튼 모든 분들이 예, 폭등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저한테 종목을 하나씩 준다면 어떤 종목을 줄 건가요, 여러분? 야, 이 종목, 설교수 이 종목 먹어라. 하나씩 준다면 여러분, 다른 사람도 보고 있으니까, 아, 내가 보기엔 이 종목 정말 좋은 종목이다. 여러분 그런 종목 하나씩만 줘보세요. 종목을 보고 저도 이제 여기다 담아두게. 야, 이 종목은 꼭 갖고 있어라. 하나 사라. 예, 켐트로스. 켐트로스 이제 요런 종목은 다 좋은데 어쨌든 대량 거래 있잖아요. 예, 8,000원을 돌파한다면 요럴 때 꼭 사야죠. 요럴 때 꼭 사야 된다. 켐트로스 추천해줬으니까 저도 다 담습니다. 네, 추천을 해줬으니까 일단 담는다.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전민구 유엔젤. 유엔젤도 좋네요. 아, 차트 좋아. 유엔젤도 아, 차트가 좋아요. 여러분 요런 종목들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아, 유엔젤의 차트도 나쁘지 않은 흐름, 괜찮은 흐름이네요. 그죠? 유엔젤 좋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도 아, 괜찮은 흐름. 엑스게이트도 괜찮은 흐름. 네, 괜찮은 흐름. 저도 여러분들이 주는 종목 잘 먹을게요. 스코넥 좋은데, 아, 스코넥은 제가 일정 조금 수익을 냈는데 아쉬운 것은 실적이 적자라고 하는 게 약간 걸리죠. 그러니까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언급을 못 하는데, 예, 스코넥이 상당히 지금 추세가 좋다. 다만 이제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습니다. 스코넥 좋고, 광임씨, 케이스텍.
케이스텍. 케이스텍도 좋은데 이제 어디서 수익을 확정 지을 거냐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 그죠? 네, 케이스텍 광임씨 저희 관심 종목이 있는 종목이니까 좋아 보이고, 아까 엑스게이트 했고 은진씨도 시노펙스 계속 하고 있나요? 아, 시노펙스 대단하네, 그죠? 다만 이제 개인적으로는 한번 팔아먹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 정민씨. 저는 개인적으로 예, 한 번은 이제 팔아먹어야 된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정말 좋은 자리가 어디였냐면 여기 대량거래 있죠? 대량거래 두 개를 다 돌파하는 이런 자리는 절대 놓치지 말았어야 된다. 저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 그런 자리는 놓치지 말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 여전히 뭐 좋은 자리, 예, 포스코 엠텍도 여전히 좋은 자리, 좋은 흐름, 좋은 자리에 좋은 흐름, 나쁘진 않고. 동방, 영훈씨, 동방. 동방도 나쁘진 않은데, 그죠? 예. 다만 이제, 요런 것들은 저는 전부 다 매집의 흔적 손바뀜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조금 더, 그림을 좀 더 그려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전히 뭐 나쁘진 않다. 네. 그 다음에 이미지스. 좋은 흐름, 이미지스. 예, 좋은 흐름. 파란 딱지님 감사드리고, 스튜디오 미르. 스튜디오 미르가, 차트가 너무 좋은데 약간 아쉬운 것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조금 더 포텐을 터트려야 되겠다. 예, 추세는 상당히 좋네요, 그죠? 추세는 스튜디오 미르 우리 김경호님 감사드리고, 이지훈 씨, 이노 시뮬레이션은 너무 좋죠. 다만 실적이 적자야. 예, 요거 좋아요, 여러분. 요런 거. 흐름은, 그러니까 요게 실적만 만약에 흑자인 기업이라고 한다면 아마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했을 거예요. 근데 적자라 저희 주식 프리패스 반에서도 얼마 전에, 네, 그냥 가끔 한두 번씩만 언급을 합니다. 예, 요런 것들은 이제 매집의 흔적, 나쁘지 않은 이노 시뮬레이션. 네, 다만 아쉬운 것은 적자다. 그것이 아쉽다. 개인적으로. 예, 지훈 씨, thank you very 감사. 유찬 씨, 신성 ENG, 신성 ENG. 그냥 바닥 다지고 있다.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희권 씨, 지니언스, 지니언스. 지니언 씨도 좋은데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좀 더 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우리 김재겸 씨, 알로이스, 알로이스. 알로이스 좋네요. 알로이스. 아, 이건 오히려 알로이스가 아니라 3S가 좋네. 예, 3S, 3S가, 예, 참 좋은, 예, 좋은 흐름. 단기적으로는. 그죠? 예, 알로이스는 뭐야? 알로이스. 알로이스. 알로이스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 그죠? 예, 1,000원짜리인데 다만 이제 거래량이 좀 더 증가했으면 좋겠다. 거래량이 좀 더 증가했으면 좋겠다. 실적은 좋은가 이런 것들은 이제 확인해야 되겠죠? 예, 실적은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 파란 딱지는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가 이제 오히려 조금 21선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잘 봐야 되겠네요. 그죠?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종목들 또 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의 질문, 2024년도 가장 유망한 테마는 뭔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한 가장 유망한 섹터 또는 유망한 테마는 뭔가요? 마지막 질문을 드립니다. 2024년 가장 유망한 섹터나 가장 유망한 테마, 어떤 테마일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특히 남들이 좀 잘 모를 것 같은 테마 하나씩 주세요, 여러분. 예. 왜냐면 이제 지금 우리 희권 씨, 뭐 얼리버드, RN, 정광임, 고기장, 차트 연습생, 스펙터, 주머니, 예, 파란딱지, 서도영, 이미의 커피여행, 우리 이미 씨 잘 지내죠? 파란딱지, 스마트 팩토리. 네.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이런 거 말고, 아, 전혀 모를 것 같은 뭔가 하나씩 딱 주면 좋은데, 그죠? 일단, 다시 보는, 아니, 이제 조만간 시작하는 2024 CES. 예, 거기 보면은 대부분, 그죠? 예, 가장 많이 언급하고 있는 것이 AI. 예, AI가 이제 빠질 수 없는, 예, 그런 부분들이다라고 하는 점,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이지훈 씨, 건기식, 예, 건강기능식품 또는 양자, 예, 서도영, 미국 선거 중요하죠? 예, 미국 선거 또다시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우리 이미 씨, 탄소 배출 관련주, 예, 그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 희권 씨 방산주, 예, 그 다음에 파란 딱지, 예, 디스플레이, 예, 라이트, 필 에너지 좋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또 오늘 파이팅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내일 아침 7시에 올라가는 5개의 종목, 무상증자 기대주 등등, 여러분 그런 종목도 내일 한번 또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지난 토요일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관심 종목 탑10에 신규 상장주를 4개를 언급했는데 그 4개가 오늘 전부 다 거의 5, 6%씩 다 상승했어요. 요즘에 이제 거래량이 뒷받침되는 신규 상장주, 이를테면 한 두세 달 전에 상장됐던 2023년도 상반기, 2023년도 하반기에 상장된 주식들 중에 거래량을 실으면서 주가 조정을 받고 다시 이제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에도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다. 단 늘 실적과 추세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내일 여러분도 모두 갖고 있는 모든 종목 급등하길 기대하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전부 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줄까요, 여러분?
설교수 애따 먹어라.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좋아요. 한 번씩 예, 주는 센스. 여러분 2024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여러분 앞으로도 더욱 많은 성원과 사랑을. 주식은 설춘환 캠퍼스, 경매는 경매 탈탈탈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시고요. 항상 여러분 상생 서로 좋은 사람끼리 예, 또 좋은 기운으로 파이팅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숫자 20, 내일 모두 20% 급등을 기대하면서 오늘 마지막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이미 씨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차트 연습생 이지훈 씨 감사드리고, 우리 수정 크리스탈 감사하고, 정광임 씨 부지런하신 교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 광임 씨도 감사드리고요. 고과장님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전희권 씨 감사드리고, 우리 수정 크리스탈 20 감사드리고, 파란 딱지 쌤은 매일 종목 전부 필터링 땡겨요. 전부 필터링 땡겨요. 저는 하루에 거의 1000개에서 1500개를 필터링하고 있죠. 야, 이미의 커피 여행 감사드리고, 남상욱 감사드립니다. 최은진, 박프로, RN 천사, 이미, 희권, 정미, 남상욱, 김정민, 온정이, 차트 연습생, 고과장 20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갑니다. 네.